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출애굽기 사 장입니다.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자, 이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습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이는 그들에게 조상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 하나님, 야곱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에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되돌아왔더라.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또 너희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너희가 떠온 나일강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아멘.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모세에게 세 가지 능력을 보여주신 하나님. 하나님은 이제 모세에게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애굽 나라 종생활하고 있던 그들을 인도해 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애굽을 나오다 그 말입니다. 그런 이제 민족의 지도자로 쓰죠. 예, 출애굽기가 사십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모세를 이제 민족의 지도자로 쭉 씁니다. 사용할 때 철저하게 연단이 되어지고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이 돼야만이 그 믿음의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거든요.
근데 만일에 모세가 중간에 난 못하겠습니다, 다른 마음을 가져버린다면 어떻겠습니까? 물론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잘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얼마든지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서도 직분자를 세우고 어떤 사명을 감당해 주었을 때 생명 바쳐 그 일을 감당하면은 그분을 통해서 좋은 열매가 맺어짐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거든요. 즉 하나님이 그 심령에게 사명을 주고 직분을 주어서 결국 하나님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기를 원하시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 헌신하는 것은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선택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행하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럼 우리는 어때요? 내가 어떤 뜻을 이루어서 많은 사람이 칭찬을 받고 내 자신도 좋아지고 이런 바로 일도 조금 있겠지만은 더 나아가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된다는 것들. 이게 우리 모든 사명자들은, 우리 모든 믿음의 자녀들은 그런 사명을 가져야 됩니다. 즉 하나님 예수 믿는 우리를 선택해서 오늘 하루도 믿음의 교회에서 헌신하도록 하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의 믿음의 가정을 만드시고 직장이나 사업장이나 일터에서 오늘 하루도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야 되는데 이 모든 일들 그 여건과 환경에서 우리가 있게 하고 그 일을 하게 하고 하신 분이 누구냐면은 하나님이셔요. 그러니 우리는 그걸 생각하면서 힘들고 지치고 어려워도 우리 입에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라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이야 화를 내고 던져버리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그 위치와 환경에서 우리로 하여금 너는 내 영광 돌려야 돼. 그래야 하기 때문에 인내하면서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신약에 신약 이십칠 권인데 그 중에 열세 권을 기록한 바울 사도, 그도 역시 예수님 부름받고 사명을 가졌을 때 본인 계획을 세웁니다. 아, 내가 이 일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터키 남부 지역에 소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증거하려고, 아, 여기서 내가 예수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다. 내가 만난 예수 멋지게 좀 사역해야 되겠다. 아마 이 마음 가졌을 겁니다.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너는 그게 아니야. 바로 지중해 건너가서 저 유럽 지역에 가서 너는 선교사로서 복음을 증거해야 돼. 마게도냐입니다. 여기서 손짓을 하니까 자기 계획 다 놔두고 어때요? 그 하나님의 뜻을 순종해서 선교사로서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 본인이 고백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종이라고. 여기 지금 모세 한 사람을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지금 계획 뜻을 이루어 나가려고 그러는데, 그러면은 어제 아침에 잠깐 요약하면은 내가 이 애굽 나라에 가서 바로왕 앞에 가서 내 민족 내놓으시오 그랬을 때 다른 사람도 아닙니다. 백성들이 거기서 지금 노예 머슴 노예로 살고 있는 백성들이 네가 누구냐 했을 때 내가 뭐라고 얘기할까요? 그랬을 때 삼 장 십사 절에 스스로 있는 자, 나는 영원하신 무시무종 시작과 끝 없이 영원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보냈다. 이렇게 말을 하라고 그럽니다. 또 한 가지, 이제 바로왕 앞에 가서 서는데 거기서 뭐라고 할 것인가? 그럴 때는 광야에 가서 하나님께 우리가 제사, 예배를 드리라 하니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그럼 바로 왕이 뭐라 하겠습니까? 바로가 그래 가서 해라 그러겠습니까? 하나님이 이것까지도 모세에게 답을 줍니다. 바로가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예시를 해줘요. 그러면서 그러나 여러 가지 이적으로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너는 내가 다 할 테니까 내 뜻대로만 따라오면 돼. 내가 여러 가지 이적, 뒤에 나옵니다만 칠 장에서 십 장까지 열 가지 재앙이 나옵니다. 피, 개구리, 이, 파리, 바로 전염병, 독종, 우방, 메뚜기, 흑암, 마지막에 장자재앙, 이렇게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을 인도하게 할 것이다. 이 지금 하나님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출애굽할 때 그들의 삶이 지금 이 벽돌을 구워서 집이나 짓고 고통스러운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너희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는 빈손으로 나오지 않는다. 많은 것을 가지고 올 것이다. 그러면서 많은 금, 은, 폐물, 의복 이것을 가지고 나올 것이다. 그렇게 다 예언하는데 그렇게 됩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 과정들이 쭉 전개가 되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언약과 약속했던 일들이 그대로 다 되어져 나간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말씀을 들은 모세 어떤 반응이었을까? 본문이 바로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기서 사 장 일 절에 그럽니다. 그들이 애굽에 살고 있는 백성들이 바로 내 말을 믿지 아니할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같이 일하는 사람 중에서 바로 믿음이 좋고 아니면 강하고 뭔가 뭐래 리더십이 있고 전체 많은 사람의 협의에 의해서 최고 지도자로 세워졌다면은 사람들이 인정이라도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지팡이 하나 들고 내가 대장이니 나를 따르라 이랬을 때 백성들이 예 따르겠습니다. 그러겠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따르지 않죠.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않을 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사명을 감당하겠습니까? 이랬을 때 하나님 모세에게 세 가지 이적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 세 가지 이적. 그러면서 모세야 믿음을 가져라. 믿음 흔들리지 말라. 사명 감당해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준 말씀을 여러분들 묵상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서 더 나가서 예수 믿는 믿음의 자녀로서 이 여정을 갈 때 각자 모든 일들이 다 있습니다.
교회 내에서뿐만 아니라 믿음의 자녀로서 이 직장이나 사업장이나 일터에서 모든 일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그래, 너는 부족하지만은 내가 힘을 줄게. 아니면은 우리가 어떤 일을 계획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이걸 잘 붙잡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그래서 그 지도자 세우기에서 하나님이 세 가지 사항을 모세에게 보여줘요. 첫째, 이 이 절 말씀 보면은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물어보죠. 모세가 예, 지팡이입니다. 그랬을 때 지금 먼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주위 환경에서 지금 그걸 보여주는데 삼 절 봅니다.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지팡이입니다. 하심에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니라. 자, 지팡이를 들었습니다. 땅에 던지니까 뭐가 됐다 했습니까? 뱀이 되었습니다. 뱀. 그리고 그 무서워서 모세가 피합니다. 이것은 모세 손에 있는 지팡이, 이것은 앞으로 모세가 사역할 때 능력의 도구입니다. 도구의 도구. 홍해바다가 갈라지게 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 했습니까? 네 손에 뭐 들고 있냐? 지팡이입니다. 손 내밀어봐. 그랬더니 홍해가 갈라집니다. 백성들이 물을 달라고 목말라서 난릴 때 네 손에 든 건 뭐요? 지팡이. 반석을 쳐봐. 반석에서 물이 나옵니다. 이렇게 모세 손에 들어있을 때는 이 엄청난 이것이 도구가 되지만은 손에서 바로 이 나가버리니까, 손에서 버리니까 어떻게 되냐 그 말입니까? 사단의 도구가 되어버린 거예요. 사단의 도구. 뱀으로 변해져 버린 겁니다. 아니, 막대기가 손에 있을 때는 도구가 되었는데 이것을 버리니까 뱀이 되어버린 겁니다. 우리 여기서 무엇을 느끼겠습니까? 우리는 항상 어떤 상황이라도 주 안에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 누가복음 십오 장에도 탕자 아들이 있습니다. 분깃 가지고 아버지 떠나서 집을 떠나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세상 유혹에 빠져서 타락하게 되어버립니다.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먹고 결국에 고향 생각하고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주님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 모든 신앙의 도구인 하나님 말씀, 성령의 충만함, 이거 의지하고 살아가야지 적당히 믿음 생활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걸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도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씀에 내 안에 있을 때 열매를 맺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말씀 안에 붙잡혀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가끔 마음으로 하나님 나 좀 자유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 좀 놔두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주의 손에 붙잡혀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가 되어져야 됩니다. 비록 지팡이와 같이 아무 의미 없고 힘도 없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면은, 모세 손에 들고 있으면은 그게 능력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지팡이를 보지 말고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하는 우리 믿음 보고 하나님 의지하고 모든 일을 이루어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사 절에 보세요. 손을 내밀어 바로 이제 이 뱀 꼬리를 잡았습니다. 손을 내밀어서 뱀 꼬리를 잡았습니다. 머리를 잡은 게 아니에요. 잡으니 뭐가 되었습니까? 지팡이가 되니라. 즉 이 뱀입니다. 뱀, 사단 마귀, 사단의 미혹에 빠져있는 자들을 정면에서 책망, 그 다음 정면에서 징계보다는 바로 어때요? 머리를 잡지 말고 기회를 보아서 꼬리를 잡으라. 그러면은 다시 도구로 사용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때에 따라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랬을 때 정면으로 그들을 책망하면은 순종해서 들은 사람도 있지만은 때에 따라서는 가장 반발하는 상황도 있습니다. 그래 어때야 됩니까? 사랑으로, 용서함으로 주의 때 하나님의 기회가 있습니다. 부부간에도 그러지 않습니까? 남편이 화나 있을 때, 부인이 화나 있을 때 서로 간에 안 좋은 이야기하면은 스파크, 불이 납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 좀 참지요. 올라와도 그야말로 세상 말로 뚜껑이 열려도 참는 거예요. 적당한 기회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보다도 열 배 더 아픈 매를 때릴 수도 있습니다. 좋은 말로. 그러면 어때요? 얼마나 좋습니까, 분위기가. 그런데 지혜롭지 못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그런 일은 얼마든지 있어요. 내가 조금만 참았다면, 조금만 내가 인내했더라면, 조금만 용서했더라면, 사랑했더라면, 그 사람 면전에서 내가 그런 얘기 안 했더라면, 좋은 환경에서 차 한잔 마시면서 좋은 일 때 그때 우리가 이랬었지, 이렇게 즉 뱀의 머리를 잡는 것이 아니라 꼬리를 잡았다면 그들이 다시 돌아와서 믿음의 도구로 사용할 수가 있었을 텐데, 머리를 잡아서 정면으로 싸우다 보니까 피가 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꼬리를 잡는다는 것은 반드시 여러분 이런 비밀이 있다는 겁니다. 첫째, 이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모세에게 그래 이렇게 세상은 리더해 나가는 거라. 두 번째 또 보여줘요. 보면은 지팡이를 그러면은 자 지팡이로 이런 이적을 보여줬는데 이적을 보여준 이유에 대해서 오 절 말씀 설명을 합니다. 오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보면은 이는 지금 꼬리를 머리를 잡지 말고 꼬리를 잡은 지팡이가 되니라. 이렇게 기사와 이적을 보여준 이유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 하나님 곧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 하나님, 야곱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에게 나타낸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언약과 약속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국에 그들의 정착점 어디냐면은 가나안 땅입니다. 그 선진들에게, 그 이 족장 창세기에서 선진들에게 너희가 살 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라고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이 선진들에게 약속을 했어요. 내가 너를 통하여서 그 일을 이루고자 한다 그 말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했던 그 약속, 너희 선진들과 조상들과 약속했던 그 약속을 이루고자 한다. 너는 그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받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러니 어때요? 믿음을 가져라 그 말입니다. 믿음을 가져라. 영적인 지도자들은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안 믿는 사람 앞에서 우리가 믿음의 행동이 필요합니다. 어찌 저렇게 할 수가 있지? 그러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기 때문에 기사와 이적으로 믿음을 주기 위해서 첫째 번 기사 이적을 줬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적을 보여줍니다. 육 절입니다. 육 절 여호와께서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에서 나병이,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되었더라. 하얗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이 나병은 격리, 같이 살 수가 없습니다. 격리에 살아야 됩니다. 근데 그야말로 이 우리 육신이 썩어서 부패돼서 그야말로 이 무서운 병입니다. 그런데 이 나병은 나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에 품에 넣어보라. 그것은 우리의 마음에 마음 속 사람이 죄성, 부패하고 썩어짐을 상징하는 겁니다. 모세야, 사람들의 부패성을 보아라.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면 다 부패한 것이다. 부패함. 그래서 정결치 못하니 너희 속 사람을 한번 보아라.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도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도움 받지 않으면은 우리 마음에서 입술에서 생각에서 인간의 냄새, 세상 냄새, 이 나병과 같이 썩은 이런 바로 냄새들이 나게 돼 있습니다. 본래 우리 인간들이 방금 말씀했듯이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끊임없이. 그래서 우리는 신학적인 단어로 성화라고 합니다. 성화. 매일매일 변한 거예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을, 더러웠던 심령을 드라이클리닝 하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간도 동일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깨닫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발견하는 우리 삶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품에 넣어봐라. 넣어서 내어보니 본래 살로 돌아왔더라 그랬습니다. 나병이 불치병이고 몸이 썩고 이런 현상만 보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정결하게 됨.
앞으로 모세가 사명 감당할 때 수많은 일들이 있을 텐데 사십 년 광야 생활하면서 여기에 보여진 일들이 너무나 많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상황 나병과 같이 썩고 이런 부패한 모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은 도저히 맞지 않는 일, 나병은 격리해 살아야 됩니다. 불치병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가슴에 넣으라 하니까 너니 어때요? 본래 돌아왔더라. 하나님의 능력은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아니, 손이 나병든 손이 가슴에 한번 넣었다 뺐는데 이게 온전해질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 원하는 순종을 요구합니다. 순종. 어떤 상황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말씀하면 그대로 따라야 돼. 그러면은 정결하게 본래 모습으로 바로 될 것이다. 우리도 이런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수많은 기사와 이적, 또 믿음이 부족한 우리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특별 은총으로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모세에게 사명 주었듯이 오늘날 우리도 이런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신앙을 성장 성숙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신들이 처음에 말씀대로 살려면 힘이 듭니다. 그러나 이를 극복한 후에는 성령 은혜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가 이 하루도 주렁주렁 맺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처음 표적을 믿지 아니하면은 나중 표적을 믿으리라. 나중에 두 번째 표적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것도 믿지 않는다면은 하나님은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선택하여 믿음의 자녀로 하나님의 계획을 세워나갈 때 하나님 못하겠습니다. 안 할랍니다. 하나님 포기 안 합니다. 고쳐서 새로운 마음을 주어서 사용하신다 그 말입니다. 베드로가 어땠습니까? 예수님 부인해서 그러면 너 나 부인했으니까 다른 사람 쓸란다 그랬습니까? 아니에요. 열두 제자들 예수님 십자가 죽으니까 다 떠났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 택해야지. 내가 삼 년만 동안 헛수고했다. 예수님 그러셨습니까? 다시 찾아갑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 부르셨어요. 우리가 어떤 마음이나 하더라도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사람을 통해 역사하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사명감, 이것을 느끼는 것이 사명감입니다. 이 마음 가지고 이 하루도 여러분들이 때에 따라서는 힘들고 지친 일도 있을 것이고 때에 따라서는 적은 것인데 어마어마한 칭찬과 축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서 이 하루도 사용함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그래도 안 믿어요? 그러면 구 절 말씀 보세요. 그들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또 너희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너희가 떠온 나일강 물이 땅에서 뭐가 됩니까? 피가 되라. 피는 재앙, 어려움, 고난, 여러 가지 의미가, 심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뒤에 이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 칠 절에서 칠 장에서 십 장까지 이 열 가지 재앙 중에 제일 먼저 재앙이 피재앙입니다. 피재앙. 이걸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나일강 바로 물이 피가 될 것이다. 애굽 나라 심판한다. 뜻을 거역하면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어떤 상황이 된다 하더라도 건져낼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대로 이루어 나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백성들은 순종하며 나갈 때 은혜와 복이 있으나 불순종하면은 어때요? 심판을 받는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바로 능력을 보여줌을 통해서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신 하나님, 우리 방패 되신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노예 생활하지만 그들을 인도하는데 이렇게 모세가 보여줬던 하나님, 오늘날 여러분 우리도 동일합니다. 어떤 일을 행할 때마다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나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믿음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어떤 일들이든지 이루어 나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현상 바라보지 마시고 바로 이 하나님께서 행하심 손에 바로 손을 가슴에 넣으니 이 온 손이 부패됐다 할지라도 우리는 다시 말씀에 순종하면은 여전히 깨끗하게 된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환경 보지 마시고 환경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새롭게 하신 하나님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환경 바라보며 때에 따라서 여건 바라보며 낙심 좌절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이럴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믿음의 자녀들 인도했던 하나님의 귀한 뜻을 마음에 새기면서 이 하루도 우리 모든 믿음의 자녀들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주의 손에 붙잡히는 우리 주의 지팡이 되었을 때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 오직 예수 성령 충만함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일천 번째 배상택 집사님, 김남남 권사님 드립니다. 사십사 번째 드려지는 물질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와 주의 사랑이 임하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